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살이 많이 쪘어요 제가. 그 비결을 와이프에게 물어볼게요. 여보, 내가 살찐 비결이 뭐야?
비결?
음.
그냥 따라와봐. 여보, 비결은 이거야.
아, 와이프가 갑자기 국을 잘 끓인다 했더니 비결이 요거였습니다.
음, 남편이 좋아하는 반찬이 여기도 있네? 제육볶음. 고를 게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는데.
정말 수많은 반찬들이 있었습니다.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돌자반, 티각 등등, 그리고 제사나 명절에 올릴 수 있는 전이나 기타 음식들도 있었습니다. 여보, 안되겠다. 사장님한테 맛의 비결을 한번 물어보자. 사장님, 맛의 여, 여기가 충주의 맛집이라고 알고 있는데 맛의 비결이 뭔가요?
예. 예. 아, 비결은요. 엄마의 맛손 반찬이니까, 아니, 엄마의 맛이고요.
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주 자주 올게요.
예, 예, 예,
사장님, 그리고 여기 배달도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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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배달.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맛의 비결이 여기였어요. 바로 여기.